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염광여자메디텍고 보건간호과 일 학년 이마리.
저는 염광여자메디텍고 보건행정과 일 학년 김예지입니다.
오늘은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 입학을 꿈꾸는 친구들을 위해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먼저 입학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어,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중학교에서 인체에 대해 배울 때 흥미도 생기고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분야에 대해 관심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의료 분야 쪽으로 진로를 결정하게 되었고, 제가 배우고 싶은 공부를 더 일찍 배우고 싶고 저의 꿈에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특성화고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특성화고를 가면 좋을까 고민하다 의료 특성화고 중 특화된 저희 염광여자 메디텍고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지 학생은 어떠신가요?
저는 예전부터 꿈이 보건 간호에 대한 거였는데 제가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일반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보건 계열 특성화 학교를 알아봤는데 그중에 이 주변에서 가장 시설이 좋고 급식, 매점, 실습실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그럼 일반 전형 커트는 어떻게 될까요?
어, 저는 보건행정과를 일 지망 특별전형, 이 지망 일반 전형으로 지원했었는데 제가 지원할 때는 경쟁률이 그렇게 치열했던 편은 아니어서 영광 메디텍고 선생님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문자랑 전화도 많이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특별전형 면접 꿀팁은 뭐가 있을까요?
아, 제가 보건간호과다 보니 저희는 면접이 꼭 필수로 있는데요. 저도 면접을 보기 전엔 굉장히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는데요. 절대 긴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면접관 선생님들께서 따스한 눈빛으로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꿈꾸고 계획한 나의 미래에 대해 차분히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전형으로 보건행정과를 지원해서 면접 없이 자소서만 써서 잘 모르겠습니다. 간호과 친구들한테 들은 걸로는 절대 압박 면접이 아니고 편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아, 그럼 저희가 같이 준비했던 특별전형 자소서 꿀팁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특별전형 자소서 꿀팁은 입학 설명회에 오시면 선생님이 학교 소개와 자소서 꿀팁을 알려주시는데 그 설명을 바탕으로 적었습니다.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리 공개되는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글을 직접 써보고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꿈을 꾸게 된 계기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작성하면 어떻게 할까에 대해 고민해보면 학교에서 인상 깊었던 경험은 어떤 게 있었는지 서술하시면 됩니다.
어, 입학 전에 준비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자신의 꿈을 더욱 자세하고 어, 정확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내가 이 학교에 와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에 대한 부분은 전문 교과의 경우 학교에서 배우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교과를 조금 더 공부해 두시면 내신 관리를 하기 더욱 수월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예습 위주로 했는데요. 일 학년 일 학기에 학교에서 시험 볼 진도까지 한번 쭉 예습을 하고 나서 입학을 하니까 수업 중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받았을 때 더 수월하게 대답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칭찬도 많이 받아서 좋았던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시험 기간 중에 어, 수월하게 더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저희 염매에 오면 좋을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 활기차고 외향적인 친구들이 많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는 학생이나 선생님들이나 다 장난기 많으시고 유쾌하고 재밌게 학교 생활을 하셔서 유쾌하고 재밌는 친구들이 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보건간호과의 경우 인체, 간호에 대라, 대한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와 비슷한 실습실에서 이루어지는 술- 실습 수업, 전직 간호사 선생님들의 경험담과 꿀팁을 알고 싶으신 학생들에게 저희 학교를 추천합니다.
주변 학-, 사람들이 특성화고를 말리는데 오면 후회할까요?
어, 저도 많이 걱정했던 부분인데요. 한 학기가 지나고 다시 생각해보니 인문계 친구들에 비해 공부하기도 수월하고 무엇보다 자신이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기 때문에 공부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학교에 입학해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이 학교를 선택한 것에 뿌듯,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서 선생님들이 최대한 많이 도와주셔서 학업적인 스트레스를 좀 더 덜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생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할 텐데요. 교칙이 어떻게 될까요?
음, 저희 학교 규칙은 그렇게 어, 빡빡한 편은 아닌데요. 특히 저희가 취업을 준비하기 때문에 어, 이런 외모를 꾸미는 것 또한 자기 관리의 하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화장과 너무 지나치지 않은 복장은 선생님들께서 어, 허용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마리 학생 말에 동의하는데요. 그, 이 정도 화장과 이 정도 머리 길이도 크게 터치하지 않으시고 개성 있게 학교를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왕따나 따돌림 같은 문제는 없나요?
어, 여고라서 여학, 여학생들끼리 더 돈독하고 싸워도 금방 화해하기 때문에 왕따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끼리 친해서 단합, 단합이 잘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저희 보건간호과의 경우 친구들의 수업 참여도도 높고 어, 같이 수업을 하다 보니 실습 시간에 훨씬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저도 중학교에서 혼자 이 보건간호과로 오게 되어서 많이 걱정했던 부분이었는데 다행히도 지금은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학교 분위기는 어떤지?
다르겠지만 저희 보건간호과의 경우 친구들이 정말 수업에 참여도가 높고 거의 다 목표가 비슷하다 보니 서로서로를 잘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 행정과는 활기차고 재밌어서 학교 다닐 맛이 날 정도로 학교 오는 게 즐거, 즐거운 분위기입니다.
음, 그럼 저희 급식은 맛있나요?
어, 백종원이 출연하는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저희 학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종원도 인정한 고등학교 급식 맛집입니다.
음, 저 제가 생각하기에도 저희 학교는 맛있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백종원님께서 나오셨던 티비엔 고교 급식왕에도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매일매일 맛있는 급식을 나- 먹을 순 없지만 잘 나오는 날은 정말 배부르고 만족감 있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등하교 시간이나 다들 통학은 어떻게 하나요?
음, 어, 등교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까지, 하교 시간은 육 교시의 경우 세 시, 칠 교시의 경우 네 시입니다. 통학 방법은 워낙 많은 지역에서 친구들이 오기 때문에 다양하지만 저의 경우 지하철과 버스를 타고 약 한 시간 정도의 거리를 통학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 이마리 학생이 말한 것과 같이 등교 시간과 하교 시간은 그렇고 저의 경우 집이 가까워서 버스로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음, 그럼 저희가 속해 있는 동아리 추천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는 학생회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학생회는 생기부가 빵빵해지는 대신 그 학교 내신 준비에 좀 시간이 부족한 단점이 있는 반면 제가 하고 있는 이비에스아이 영어 동아리는 동아리 시간에 컴퓨터실을 이용할 수 있어서 그, 그때 시험 기간에는 자습을 할 수 있고 되게 유용하게 시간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저는 제가 속해 있는 청소년 적십자 알씨와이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동아리 단원은 면접을 통해 선발하게 되는데 경쟁률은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체험하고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뜻깊은 활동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염매에서 가장 좋았던 점 한 가지는 어떻게 되시나요?
음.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정말 배움을 기뻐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입학 전부터 성적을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걱정을 왜 했나 싶을 정도로 선생님들이 굉장히 잘 챙겨주시고 수업 시간 중에 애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한 번 더 이해 잘 되게 설명해 주셔서 내신 챙기는 부분에서 큰 어려움이 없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음, 그럼 저희 일 학년 과목 소개를 해볼까요?
어, 저는 보건행정과 과목은 회계원리, 병원 코디네이터, 인체 구조와 기능, 그리고 보통교과는 국영수, 사과 이렇게 있습니다.
음, 저희 보건간호과 일 학년의 경우 국어, 수학, 통합과학, 통합사회, 영어를 비롯한 일반 교과와 전문교과, 기초간호, 기초간호 임상실무, 보건간호, 인체구조와 기능, 사무관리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저희보다 더욱더 이 학교의 경험이 많으신 이 학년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 학년 선배님들께서 들려주시는 면접 조언에 대해 같이 들어볼까요?
보건행정과는 이 학년 때 뷰티헬스반과 의료코디반으로 나뉘며 일 학년 후반쯤 자신의 적성에 맞는 반을 선택하여 이 학년 때부터 각 과에 맞는 세분화적인 과목들을 배웁니다.
보건간호과는 간호에 관련된 것들을 배우는 과로 다양한 실습실과 다양한 실습기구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방학 때는 병원으로 실습도 나가고 삼 학년 때가 되면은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보건행정과에서 배우는 과목은 뷰티헬스반은 피부와 관련된 과목들을 배우며 의료코디반은 사업경제와 인간발달 등을 배웁니다. 뷰티헬스와 의료코디가 공통적으로 배우는 과목은 비디엑스 엑셀과 정보처리 등과 같은 행정 업무에 관련된 과목들이 있습니다.
간호과에서 배우는 과목으로는 기초간호 임상실무, 보건간호 일반, 보건간호, 요양지원 등이 있고 행정과랑 간호과랑 같이 배우는 과목으로는 문학이나 수학, 영어, 한국사 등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약 팔십 퍼센트가 진학이나 취업에 성공했으며 약 이십 퍼센트는 보건이나 간호 계열로 취직을 하였고 약 육십 퍼센트는 진학을 하였습니다. 또한 성적이 비교적 낮은 학생들도 취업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선취업 후 진학 제도란 고등학교 졸업 후 먼저 취업을 한 뒤에 대학에 진학하는 제도인데요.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사회생활에 뛰어들어 돈을 벌 수 있다는 장점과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경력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에 오셔서 선취업 후진학 제도로 꿈을 이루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옷을 단정히 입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리고 허리도 꼿꼿이 펴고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당당하고 밝게 얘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학교 메디텍 고등학교라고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학교 선생님분들도 다 착하시고 학교 분위기도 되게 재밌고 즐거우니까 많이 와줘!
많이 하죠.